유로2020 잉글랜드 대 우크라이나 8강전 스털링 활약상 살펴보겠습니다. 5백으로 나와 촘촘한 우크라이나의 수비진, 촘촘한 공간에서 측면에서 중앙으로 스털링이 드리블을 시도합니다. 위협을 느낀 센터백이 패스 각도를 줄이기 위해 움직이는데요. 오히려 각도가 생기면서 스털링이 순간적으로 패스 각도를 확인, 케인에게 곧바로 패스를 연결합니다. 패스가 정확하게 연결되면서 키퍼와 1대1 상황에 놓여졌고 케인이 찬스를 놓치지 않으면서 선제골을 기록. 케인은 저번 경기에 이어 연속 득점에 성공합니다. 스털링이 또 한 번 좋은 판단력을 보여주는데요. 해리 케인이 볼을 차단하며 스털링에게 패스하자 스털링이 드리블 대신 침투하는 루크쇼에게 빠르게 패스합니다. 스털링의 빠른 패스로 루크쇼는 완전히 자유롭게 놓여졌고 그대로 크로스가 산초에게 전달되면서 슈팅, 키퍼가 어렵지 않게 막아내긴 했으나 위협적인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스털링은 또 팀 동료를 적극 활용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루크쇼가 오버래핑하는 것을 확인한 스털링, 측면에서 드리블 시도로 수비들의 시선을 끕니다. 그리고 루크쇼가 침투하는 타이밍에 맞춰 정확히 패스를 시도했고 자유롭게 놓여진 루크쇼가 해리케인을 바라보며 정확하게 크로스, 잉글랜드의 세 번째 골이자 케인의 멀티골로 이어졌습니다. 스털링은 이번 경기 특히 더 의욕이 충만했는데요. 잉글랜드의 후방 빌드업 상황, 스톤스가 루크쇼에게 패스를 보냈지만 전진 중이던 루크쇼가 역동작에 걸려 볼을 살리길 포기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화면에 스털링이 나타나더니 볼을 잡기 위해 스프린트를 시도하는데요. 아웃되긴 했지만 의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공격 상황, 한참 뒤에 있던 스털링이 또 다시 질주를 하면서 차단을 시도합니다. 또 중앙의 케인과의 스위칭, 오른쪽에 산초와도 스위칭하며 하프라인 아래 수비 가담까지 이번 경기 playmaking부터 넓은 활동 반경을 가져가며 마치 지난 시즌에 케인을 보는 것 같았던 스털링. 잉글랜드와 우크라이나 8강전에서 4대0 대승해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